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십이월 십일 어, 어, 애착 양육 어, 상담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 함께 계시면 질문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참여하지 않으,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다면 어, 저희가 준비한 질문으로 또 시간을 만들어 볼게요. 음, 네, 지금 올려주신 저희가 준비한 질문 중에 하나는 어, 중학교 일 학년 딸아이가 학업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초등학교 때까지는 어, 공부와, 아, 공부를 그럭저럭 하는 줄 알았는데 중학교에 올라와 처음 본 시험에서 거의 꼴찌를 했어요. 그러더니 통 성적이 오르지 않습니다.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도 않고 나쁜 친구들을 사귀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지금이라도 다른 길을 알아봐야 하나요? 아, 네. 어, 좋은 질문을 주셨네요. 음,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딸아이, 여자아이인데 이제, 어, 지금 성적이 조금, 어, 많이 안 나와서 고민이신 것 같아요, 어머니께서. 근데 이게 보니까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성적이 좀 잘 나왔었나 봐요. 어, 그래도 좀 나왔는데 중학교 올라와서 처음 본 시험에서 거의 꼴찌를 했다. 아, 진짜 이런 상황이 닥치면 진짜 어머니로서, 엄마로서, 부모로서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. 음, 어떤 일을 하시, 어떤 걸 해보셨는지, 어, 지금 이 상황을 닥쳤을 때 실제로 우리 부모님께서는 어떤 것들을 해보셨는지 저는 좀 궁금할 것 같아요. 어, 초등학교 땐 그래도 이럭저럭 했는데, 어, 중학교 올라와서 첫 시험에서 꼴찌를, 거의 꼴찌를 했다. 어, 우리 부모님들 당황하시면서 뭐 어떤 것을 그냥 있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해도 지금 효과가 뭐가 없었던가 봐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하냐고 이렇게 여기까지 오시게 된 것 같은데, 음. 어, 자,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잘했다라는 것은 공부를 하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지능이 문제가 있거나 하면 해도 안 되거나 뭐 그런 수준의 그런 인지적인 정, 것에 능력의 오류, 이게 뭐라 그러지? 능력에 있어서의 어, 어떤 문제라고는 판단이 서기지가 않거든요. 만약에 정말로 초등학교 뭐 후반기에 졸업하고 나서 졸업 직전 뭐 좀 정말 무슨 충격적인 사건이 있어서 이렇게, 어, 뇌 사고가 났다든지 아니면 어떤 사건이 있었다든지 해서 뇌가 영향을 받아서 정말 그렇다고 하지 않으면 실제로 그 능력이라고 하는 게 갑자기 사라지거나 영향을 받지는 않잖아요. 그죠? 사람의 뇌 기능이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아이가 공부를 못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 기능이 있는데 이제 그 기능이 지금 중학교 올라와서 거의 작동하지 않고 뭐 그러니까 중간 뭐 이런 게 아니라 꼴찌, 거의 꼴찌를 해버린 거죠. 자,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그러니까는 기능적인 문제가 일어, 일어났던 어떤 사건이 있었던 것인지부터 우선은 확인해야겠죠. 혹시 우리 아이가 어, <clears throat> 나도 몰랐는데 뭐 사고가 났었나? 어, 아니면은 정말 트라우마와 같은 경험을 했었던가? 어, 이거를 한번 우선은 확인을 해야겠죠. 어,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와 이제 대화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와 대화를 통해서 어, 정말 어, 어떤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, 마음의 변화가 있을 일이 있었는지, 큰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는지, 어, 어떤 그런 사고가 있었던 건지, 이런 것들을 이제 아이와 대화를 통해서 좀 부모님께서 탐색을 하셔야겠죠. 근데 이게 이제 시험 못 쳤기 때문에 너 도대체 왜 그런 거야? 어? 뭐 무슨, 어, 뭐, 뭐라 어떻게 된 거니? 이런 식으로 추궁을 하듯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시험 결과를 가지고 또 가-, 연결시켜서 얘기를 하면 아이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, 답을 이제 제대로 하지 못할 거예요. 그 아이도 내가 이제 지금 뭔-, 뭔가 힘든 게 있거나 이랬을 때 그런 거를 털어놓기에는, 어, 털어놓기는 힘들 거예요. 엄마가 만약에 시험 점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, 이야기 시작한다면. 근데 이제 그 시험 점수가 못 나왔으니까 꼴, 거의 꼴찌했는데 이거 왜 그런 거니? 뭐 이렇게 추궁하듯이 하는 이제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이제 이 아이와 조용히 정말 아이에 대해서 좀 궁금하고 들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아이에게 잘 대화를 이제, 어, 요청을 해야겠죠. 음. 어, 물론 꼴찌했고 성적이 못 나온 게, 자, 누가 제일 속상할까요? 우리 부모님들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엄마 아빠도 속상하겠지만 실제로 당사자인 약 그 어린 딸은 정말 제일 속상한 거예요. 진짜 제일 싫은 거예요. 이 내가 어떻게 꼴찌, 거의 꼴찌를 했지? 이거에 대해서 자-, 가장 속상하고 가장 충격이 큰 사람은 부모님보다, 부모님이 아니라 당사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이렇게 꼴찌를 한 거에 대해서 이제 엄마가 아이가 속상할 것을 알고 이제 위로하는 입장으로 이제 대화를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거죠. 그래서 어, 누구야, 에휴, 성적이 이렇게 중학교 올라와서 시험을 처음으로 봤는데 점수가 굉장히 생각보다 좀 더 안 나온 것 같아서 어, 엄마도 좀 놀랐는데 누구야는 어땠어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. 음. 그러면 누구야가 이제 딸이 뭐, 어, 뭐 몰라, 뭐 나는 그냥 했는데 어 이렇게 나왔네. 어 근데 뭐 좀 잘 못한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정말 진짜 거의 꼴찌할 줄은 몰랐어.
어, 뭐 이런 얘기들을 하겠죠. 음. 아, 그래. 누구야 시험이 좀 어려웠었구나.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, 그렇더라고. <clears throat> 공부하긴 했는데 어, 모르겠어. 공부도 잘 안 되고 그러더니 진짜 시험도 진짜 못 친 것 같아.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오히려 지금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별다른 것 없이 아유 그래 속상했겠다라고도 하고 하는데도 애가 굉장히 과민하게 반응하거나 하면 그러면 그건 정말 뭔가가 아이가 좀 얘기하기 힘든 뭔가를 숨기고 싶어하는 뭔가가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럴 때에는 아, 누구야가 지금 얘기하는데 조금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마음이 지금 얘기하기가 좀 힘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. 음, 이렇게 좀 한번 어, 읽어주시고 이제 그 아이가 사실은 뭔가 숨기는 게 있거나 어, 엄마한테 말하기 곤란스러운 게 있을 때 그래 좀 말하기 힘들거나 얘기하기 싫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야. 음, 그럴 수 있어. 그래도 누구야가 엄마한테 얘기해주면 어, 엄마가 어, 정말 들어주고 싶고 고민을 누구야 혼자서 꽁꽁 싸매기보다 어, 엄마가 어, 그 고민을 함께 듣고 우리 누구에게 어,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엄마가 좀 들어주고 싶어. 음, 얘기하고 싶을 때 얘기해줘. 얘기할 수 있을 때 엄마한테 얘기해줘. 음, 그럼 엄마 언제든지 들어줄게. 하고 이렇게 좀 기다려주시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아이가 뭐 사실은 이제 만약 어떤 비밀이나 뭐 성폭행이라든지 뭐 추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교통사고를 친구의 교통사고를 목격했다든지 아니면 친구가 뭐 자살을 했다든지 사실 뭐 그런 것들을 엄마한테 말하지 못했던 비밀 아니면은 뭐 엄마가 알 수도 있고 이 아이도 알 수 있지만 서로 말하지 않았던 하지 않았던 나누 이야기로 나누지 않았던 그런 충격적인 사건들, 음, 뭐 아빠가 돌아가셨다든지 아니면 뭐 동생이 아파서 죽었다든지 도, 어, 그런 식으로 또 충격적인 사건, 가족 안에서도 충격적인 사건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말하지 않았던 것들 음, 등등 이런 트라우마들이 사실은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도록 아이가 사실은 이제 들어주는 건데 사실은 이런 얘기를 성적 떨어진 것도 제일 속상한 게 이 딸이지만 스스로 본인이지만 또 이런 어려운 정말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 못해서 정말 성적까지 영향받을 정도의 트라우마 사건을 아이가 꽁꽁 싸매고 있다면 그 이야기를 정말 숨기고 꾹꾹 누르느라고 너무 힘들거든요. 이 아이가. 사실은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도 누구보다 그 아이 자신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조금만 기다려주고 조금 수용하는 태도로 조금만 기다려주면 아이들은 이야기를 하게 돼요. 음. 엄마 사실은 어, 내 친구 알지 누구? 걔가 어, 자살했대. 어, 그 정말 너무 충격적이야. 걔, 근데 그 알지? 그 전날에 자살하기 전에 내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인 거. 나한테 진짜 죽고 싶다고 했는데 내가 그때 문자를 못 보고 어, 이따가 나중에 봤는데 내가 그때 너무 바빠갖고 답을 못 해줬거든. 근데 다음날 알고 보니까 걔가 죽었다는 거야. 그런 뭐 등등 이러한 충격적인 사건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경우에 우리 아이들이 인제 이렇게 영향받을 수도 있어요, 트라우마로. 음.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인제 사실은 아이가 누구보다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줍니다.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주는 거죠. 음. 그래서 인제 기다려 주면서 인제 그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 아이가 쪼끔씩 마음을 풀어내고 엄마하고 소통을 하면서 이제 그게 엄마하고 소통을 하는 것으로 괜찮은 정도의 트라우마인 건지 아니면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한 정도의 트라우마인지 판단을 하시고 판단이 잘 안 되시면 전문가를 방문해서 아이가 필요한 어 어 그런 대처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시면 될 거고요. 자, 그렇지만 인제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. 트라우마로 인한 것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닐 수도 있죠. 또 다른 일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. 이제 그거는 인제 우리 아이가 에게 인제 얘기를 들어봐야죠. 예를 들어서 어 시험이 어 쳤는데 뭐 시험 문제를 어 내가 이렇게 냈는데 어 뭐 답안지를 뭐 잘못 작성했다든지 아니면 알고 보니까 어 어떤 애가 협박을 해서 답지를 바꾸자 그래서 바꿔야 돼 가지고 사실은 바꿔서 내고 있다고. 그러니까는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그거를 그 친구가 어 안 바꿔주면 어 나 어 정말 때리고 어 왕 저 더 괴롭힌다고 협박하니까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지금 시험지를 바꿔주고 있다라든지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 하여튼 어떠한 상황인가 이 아이가 어 진짜 무슨 뇌가 달 다치거나 했던 것이 아닌데도 수행이 갑자기 달라졌다면 그 달라진 원인을 찾기 위해서 부모님께서 먼저 아이에게 대화를 요청하고 수용적인 태도로 기다려주고 하시는 거. 이제 이게 여러분 어머니 아버님께서 하실 수 있는 최선일 거라고 보여집니다. 음. 그래요. 그 또 다른 뭐 많은 가능성들이 있겠죠. 그거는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뭐 다 알 수도 없고 또 나열하기도 힘들겠지만 만약에 그런 것들을 내가 대화로서 끌어내기에 내가 좀 안 될 것 같아. 애가 꼴찌했는데 내가 도저히 기분이 속이 상하고 화가 나서 애하고 차분하게 들어주고 기다려주고 못할 것 같아. 뭐 그렇다면 이제 그냥 전문가에게 가서 우리 이제 아이를 상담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거 굉장히 현명하신 어 방 선택이 되실 거예요, 그것도. 음. 네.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요. 평소에 이렇게 대화를 잘 하던 아이들도 이렇게 큰 충격적인 비밀이 생기거나 사건을 경험하면 어 그것을 인제 특히 사춘기 시기에는 어 엄마나 아빠에게 얘기하는 게 더 어려워지거든요. 음. 그게 인제 특히 이런 충격적인 사건은 특히나 더 꺼내기 어려운 대화의 주제가 되기 때문에 평소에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랬을 때 얘기할 확률은 높아지지만 아무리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 하더라도 또 얘기하기가 어려운 거예요. 음.
오히려 이렇게 꼴찌를 한다든지 하는 충격적인 상황이 됐어서 이거를 계기로 이제 대화를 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진짜 어려움을 우리가 알게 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어 그러한 어 계기가 되어 주는 거죠, 사실은. 이러한 충격적인 상황들은. 음. 공부 잘하던 애가 갑자기 꼴찌를 한다는 이 상황이 정말 놀랍고 슬픈 일만은 아니고 오히려 정말 더 근본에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를 볼 수 있는 볼 수 있도록 해 주는, 함께 대화할 수 있도록 해 주는 계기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상황들을 맞이하셨을 때 어 힘들지만 어 그것을 기 계기로 삼으시고 아이와 친해질 수 있는 계기, 아이를 이해할 수 있는 계기, 아려 어 아이의 어려움을 들어줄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어 삼으실 수 있도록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그래요. 음. 그래요. 아니면 어쩌면은 양육 태도에서도 엄마 아빠가 아이에게 너무 공부 억압을 예를 들어서 그걸 그거 어 아이가 털어놓을 수도 있겠죠. 초등학교 때는 공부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부담을 안 줬는데 중학교 들어가니까 부모님이 갑자기 막 부담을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랬는데 이 아이의 성향상 성격상 이렇게 부담을 받거나 어 이렇게 억 옥죄는 느낌이 들었을 때 완전히 자포자기해 버리는 그러한 성향일 수도 있는 거죠, 기질적으로나 성격적으로. 그렇게 됐을 경우에라면 이제 부모님께서 인제 이거를 알게 됐을 때라면 이 아이를 이렇게 막 공부에 대한 부담을 주는 방향이 아닌 이제 다른 양육 방법을 통해서 학업을 이제 쪼끔이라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끌어줄 수 있도록 방법을 바꿀 수도 있겠죠. 음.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은 어 추측 가능한 사 어 가능한 스토리들이잖아요. 시나리오잖아요. 그거는 모두 우리 아이가 경험한 것을 들어야 우리 아이의 입에서 나와야 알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예측하고 추측한다고 해서 그 되는 게 아니고. 그러니까 이 아이 이 원인 '왜 이렇게 됐을까?'에 대한 것은 결국에는 이 아이가 알기 때 애기 소 애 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 뭐 어떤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핵심이라는 거 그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그래요. 공부 못한다고 혼낸다고 공부 잘해지는 거 아니고 그다음에 어 공부 못한다고 어 뭐 공부 많이 시키면 잘해지는 거 어 그게 아닐 수 있다라는 거 어 다 아시죠? 우리 애착 양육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 아이와의 관계, 소통, 그걸 통해서 아이 스스로 어 존중받는 느낌을 통해 스스로 자신의 것을 챙기고 어 자신의 공부를 어 소중하게 여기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자립적인 우리 아이로 양육할 수 있는 거예요, 우리 애착을 잘 형성함으로써요. 그래요, 여러분. 그래서 오늘은 음 어 이렇게 실질적인 질문, 학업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 음 그래요. 앞으로도 또 다른 방향의 학업에 대한 질문 주시면 또 다르게 우리 이야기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음 그래요. 어떤 성 경우에는 공부를 뭐 더 시킬 수도 있고 그죠? 도움 그럴 수 있죠. 근데 그것은 모두 다 대화를 통해서 하는 것이고 공부를 많이 시킨다고 나쁜 건 또 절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주는 게 중요하니까요. 그래요. 근데 그런 이야기들을 앞으로 쭉쭉 또 계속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해요. 그래요. 한 주 또 잘 보내시고요. 우리는 그럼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좋은 주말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